할렐루야. 새해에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을 보면 참 대단합니다. 어제 송구영신 예배 11시 반에 드리고 1시 반에 예배를 끝났더라고요. 집에 돌아가면 2시 반 정도 주무셨을 텐데 또 오늘 2부 예배, 3부 예배 이렇게 예배 열심히 드리는 여러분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어찌 축복하고 싶지 않으시겠습니까? 할렐루야. 예배에 승부를 거는 나라와 민족은 결코 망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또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나이에 따라 바라보는 대상이 다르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젊은 친구들이 기차를 타면 뭐가 보이냐고 했더니 예쁜 집이 보인다고 말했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님과 함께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전원주택, 예쁜 집들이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이제는 60이 넘은 70이 넘은 노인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기차 여행을 떠날 때 창밖에 무엇이 보이냐고요? 그랬더니 무덤이 보인다고 대답했답니다. 예전에 보이지 않았던 그 산산 방방곡곡에 퍼져 있는 무덤이 보이더라는 이야기를 하더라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에 따라 창문 너머에 보이는 것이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성도는 말합니다. 목사님, 비석이 보이는 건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laughs> 그 눈이 좋은 거예요, 눈이. 사람의 연령에 따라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앙인들이 경험해야 되는 신앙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10년 믿은 사람, 20년 믿은 사람의 영역이 달라집니다. 오늘 성경에 바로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해야 되는 신앙의 네 가지 산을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지난주에 결별했습니다. 마가 요한을 데려가자, 안 된다. 이것 때문에 심히 싸우고 결별하게 되죠. 바나바와 마가 요한은 구브로 바나바의 고향 땅으로 선교 사역지를 정했습니다. 그러면 바울과 실라는 어디로 갔습니까? 이 바나바와 정반대 지역인 구브로 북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2차 전도 여행을 출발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의 고향인 다소가 있었던 길리기아 지역을 지나서 더베와 오늘 성경의 루스드라 지역에 도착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들이 1차 전도여행 기간에 방문했던 지역을 다시 돌아보자 약속을 했죠. 그래서 1차 전도여행 중에 마지막 그들이 거쳤던 도시가 루스드라였습니다. 바로 그곳에 다시 찾아가 본 겁니다. 왜요?
자기들이 전도한 것이 열매가 있는가 없는가. 또 혹시 예수 믿은 사람이 있으면 잘 돌보고 양육하려고 루스드라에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1차 전도 여행지의 마지막 기착지였던 루스드라로 수리아 안디옥에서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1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종착역이었던 루스드라로 가려면 반드시 넘어야 되는 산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아마누스 산맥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아마누스 산맥. 바울은 자기 자신의 일생 전체에 이 아마누스 산맥을 4번 넘습니다. 그 넘은 4번의 과정 속에 각각의 경험이 달랐습니다. 첫 번째 넘었을 때와 마지막 네 번째 넘었을 때 그의 영혼의 상태, 그의 신앙의 경험의 상태는 너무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아마누스 산맥을 넘었던 경험은 언제입니까? 이 바울이 회심하기 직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20세 전후에 피 끓는 청년이었죠. 자기의 고향 땅 다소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청운의 꿈을 안고 다소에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바로 자기의 고향 땅 다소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려면 이게 700km 정도 거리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부산에서 평양까지 가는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걸어서 유학길을 떠나게 되는데 반드시 넘어야 되는 산맥이 바로 아마누스 산맥이었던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넘었던 산이었습니다. 사울의 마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청운의 꿈을 품고 자기 고향 땅 시골 다소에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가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최고의 율법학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었겠지요. 세상을 호령하고 다스리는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청운의 꿈을 품고 자기 고향 다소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마누스 산맥을 넘었습니다. 바로 그 아마누스 산맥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야망의 산이었습니다. 그 야망의 산을 넘은 사도 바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말리엘 문하에서 최고의 율법학자의 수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도자가 되는, 유대교의 지도자가 되는 훈련을 받았지요. 그러나 결국 그 사도 바울의 인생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일만 골라 하는 사람이 되었지요. 바로 이것이 야망의 산을 넘은 사람들의 결말입니다. 사울은 자기 자신이 그렇게 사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사울은 항상 꿈꾸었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나 그는 아마누스 산맥을 넘었을 때 야망의 산을 넘은 것입니다. 결국 그의 결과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교회를 짓밟는 일에 사도 바울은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야망의 산을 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혹시 이 자리에 젊은 청년들 계십니까? 그 야망의 산을 넘으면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을 짓밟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후에 바울의 인생을 보십시오. 다마스커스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가고 있습니다. 그 도상에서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지요. 이때 주님께서는 빛 가운데 사울을 거꾸러뜨리십니다. 그리고 눈을 멀게 하십니다. 왜요? 예수님은 빛이시고 사울은 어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사울이 인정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어둠이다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강한 빛 가운데 이 사울의 눈을 멀게 하신 겁니다. 보아라. 너의 실체를 보아라. 너는 어둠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바로 회심한 사울은 하나님의 사역자로 쓰임받은 게 아닙니다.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의 무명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3년의 무명의 시간을 보낸 사도 바울은 이제 준비가 되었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예루살렘 도성에 올라가서 전도를 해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을 전도해보았어요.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겁니다. 배교자라고 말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저 사도 바울이 저는 변화된 것이 아니다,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자기 고향 땅으로 다시 도망갑니다. 예루살렘에서 다시 고향 땅 다소로 가려면 또 아마누스 산맥을 넘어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넘었던 두 번째 아마누스 산맥은 무너짐과 불가능의 산이었습니다. 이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 동안 살면서 그는 무엇을 배웠다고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쌓았겠지요? 아니, 세상에 대한 모든 야망을 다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그는 철저하게 고백하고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는 다소 땅에 가서, 고향 땅에 가서 13년을 보냅니다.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는 그 다소 땅에서, 시골 땅에서 700km, 예루살렘에서 700km 떨어진 고향 땅에서 칩거를 하면서 무명의 세월을 보내게 되죠. 거기서 사도 바울은 무엇을 경험했겠습니까? 자기가 가졌던 모든 야망이 무너지는 것을 그는 철저하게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반드시 무너짐의 산을 넘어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야망의 산을 넘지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자신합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짓밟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두 번째 산을 넘어야 되는데 무너짐의 산을 반드시 넘어야 합니다. 자기의 세속적 사고와 자기의 모든 인간적인 야망, 자기의, 자기 자랑, 자기 숭배, 자기의 경험이 다 무너지는 무너짐의 산을 반드시 넘어야 합니다. 무너지지 않고는 새로운 것이 세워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불가능함을 깨달을 때 가능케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무너짐을 고백할 때 다시 세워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는 아무나 들어가는 땅이 아닙니다. 무너지는 사람만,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 무너져야만 새로운 하나님의 시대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아주 어려움을 당하고 탄핵까지 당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원로들이 충고를 했다고 하죠. 목사님들도 충고하고 또 스님도 하고 또 정치 원로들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담임 목사, 저의 마음에 가장 드는 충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 충고를 한 분은 한국교회 가장 대표적인 원로 목사님이신 홍정길 목사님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던진 충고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충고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요, 당신은 악한 자들과 함께 함께 무너져야 합니다. 다시 표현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요, 당신은 악한 자들, 당신이 키워낸 악한 자들과 함께 무너져야 합니다. 라고 충고를 했습니다. 제 마음속에 가장 와닿는 충고였습니다.
야망의 사람은 반드시 무너짐을 경험해야 합니다. 세속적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무너져야 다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깨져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라비아 광야의 3년, 고향 땅 다소에서의 13년은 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과거의 모든 야망이 산산이 무너지는 경험이었습니다. 모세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모세는 120세까지 살았다고 하죠. 40년, 40년, 40년의 인생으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 40년은 왕궁 속에서 왕자 제왕학의 수업을 받았습니다. 이때 이 모세는 무엇을 배웠겠습니까? 모세의 심령은 야망이 싹 텄을 것입니다. 나는 이제 공주의 아들로서 제왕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야망이 분명히 불타올랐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상태에서 모세를 쓰셨습니까? 아니요. 모세를 완전히 무너버리십니다. 어떻게 해요? 살인자로 일순간에 전락시켜버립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처가살이로 40년을 보냅니다. 광야에서 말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추구하면서 모세가 40년 동안의 무너짐을 경험합니다. 왜요? 무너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역자로 쓰임받을 수가 없으니까요. 자기의 모든 야망, 세속적인 가치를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그 40년은 모세에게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모세가 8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호렙산 꼭대기에 불붙는 가시떨기나무 밑에서 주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출애굽의 인생을 경험하게 하시죠. 무너짐이 없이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혹시 이 자리에 야망의 길을 걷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제가 예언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을 무너뜨리실 겁니다. 혹시 이 자리에 이미 지난 2016년도 무너지신 분들이 계십니까? 안심하십시오. 그 다음의 산을 반드시 넘으셔야 합니다. 바로 그 세 번째 산을 소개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무명의 16년을 보내게 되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수리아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이었던 바나바가 저 다소 땅에서 16년간을 무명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바울을 초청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와서 함께 공동 목회를 하자고.
바나바가 초청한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바나바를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바울이 다소 땅에서 자기의 모든 야망이 다 무너지는 바로 그때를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세속적인 야망과 자기 의가 완전히 무너질 때 하나님께서 바울을 기억하시고 부르십니다. 할렐루야. 혹시 이 자리에 그 무명의 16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무너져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절망하고 낙담해 있는 성도들이 계십니까? 안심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안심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기억하시면 반드시 다시 회복의 자리로, 사역의 자리로 여러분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 바울은 아마누스 산맥을 다시 넘습니다. 고향 땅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다시 안디옥 교회로 넘어갑니다. 그때 넘었던 산이 바로 세 번째 아마누스 산맥이었습니다. 이 세 번째 넘었을 때 사도 바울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설레었겠죠. 16년간을 잊혀진 삶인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린 줄 알았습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사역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16년 동안 직장을 찾는 직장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삼성에서 연락 왔다고 합시다. 내가 당신을 쓰겠다고 하면 얼마나 기쁘게 찾아가겠나요? 바로 그 심정으로 사도 바울은 세 번째 아마누스 산맥을 넘어서 안디옥 교회에 찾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설레임과 소망의 산맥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연초가 되면 우리 교회가 수많은 사역자들을 임명하죠. 설레이고 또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 놀라운 것은요, 그게 얼마 안 갑니다. 그 열정과 그 설레임이 익숙해지죠. 그리고 어떤 때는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성도들이 잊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네 번째 산을 반드시 넘어야 합니다. 바로 그 네 번째 산이 오늘 성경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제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와서 평안함을 찾았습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결별해서 마지막 이제 바울과 실라가 함께 자기의 마지막 선교지였던 루스드라 땅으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루스드라로 가려면 또 넘어야 되는 산이 아마누스 산맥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루스드라라고 하는 지역은 어떤 지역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앉은뱅이를 고쳤던 곳이죠. 사람들이 바나바는 제우스요, 바울은 헤르메스다라고 말하면서 제사상을 차렸던 도시입니다. 바울이 굳고 막아섭니다. 그리고 쫓아온 유대 사람들이 선동할 때 루스드라 사람들이 돌변하죠. 그래서 돌을 들어서 사도 바울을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바로 루스드라 땅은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서 거의 죽도록 끌려나간 장소가 루스드라 땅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돌 맞았던 곳으로 사도 바울이 다시 네 번째 아마누스 산맥을 넘어서 다시 찾아갑니다. 왜요? 여러분, 무엇이 사도 바울을 그곳으로 이끌었을까요? 5년 전에 돌 맞았던 곳입니다. 그러면 돌을 던졌던 유대인들이 아직도 그곳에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의 얼굴을 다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핍박을 받았던 곳입니다. 무시와 환대를 받았던 곳이 아닙니다. 바로 그곳에 다시 찾아갑니다. 무엇이 사도 바울을 그 산을 넘게 만들었을까요? 소명이었습니다. 소명. 사도 바울은 네 번째로 산을 넘는데 그 아마누스 산맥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소명의 산이었습니다. 그 소명의 산을 넘어서 루스드라에 갔더니 기가 막힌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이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는 누구입니까? 5년 전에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예수 믿기로 회심하고 작정한 사람이었지요. 숨겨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후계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끌려나갈 때 나는 소망이 없고 이제는 모든 것이 열매가 없다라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소명의 아마누스 산맥을 넘어서 찾아갔더니 열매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여러분이 원하는 열매가 있지요. 그거 아무나 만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원한다고 만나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가정 속에, 기업 속에 원하는 열매가 있습니다. 반드시 야망의 산을 넘어서, 그 야망의 산을 넘은 사람이 두 번째 무너짐의 산을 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명의 시간을 살다가 주님께서 부르시면 은혜로 설레임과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 소망의 산을 넘겠죠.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의 소명의 산을 넘어야만 여러분이 원하는 디모데 열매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디모데는 그냥 가만히 만난 것입니까? 오늘 성경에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더라. 어머니 유니게는요, 유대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개종한 그리스도인이었죠. 근데 아버지는 헬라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 어머니 유니게가 왜 이방 사람과 결혼했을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이방 사람은 개, 돼지 취급을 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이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 선민이 왜 이방 남자와 결혼했을까요? 아마 분명히 이 가정도 야망이 있었을 겁니다. 헬라 사람을 만나서, 돈 많은 헬라 사람 만나서 부유하게 한번 살아봐야지. 이런 야망의 산을 넘었던 가정이 이 디모데의 가정이었어요. 근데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이 디모데 아버지를 소개하지 않습니다. 왜요? 성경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디모데 아버지는 일찍 죽었을 거랍니다. 야망의 산을 넘어봤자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무너버리십니다. 헬라 남편을 만나서 한번 세속적인 꿈을 꾸었는데 그 남편을 하나님께서 데려가시죠. 더 놀라운 것은요, 외조모, 외할머니 로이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외할머니 로이스도 성경에 보면, 디모데 후서에 보면 믿음이 좋은 외할머니입니다. 근데 이 외할머니도 외할아버지가 소개가 안 돼 있어요. 왜요? 그 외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셔서 과부로 살아갔다는 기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 가정은 헬라 사람과 결혼하면서 야망을 꿈꿨던 가정입니다. 그러나 외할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시고 기껏 헬라 사람과 결혼했는데 그 헬라 아버지도 일찍 돌아가십니다. 무너짐을 경험합니다. 무너짐의 산을 넘게 된 것이죠. 이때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디모데라고 짓습니다. 그 디모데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아, 이름이 얼마나 좋나요? 이 외조모 로이스와 유니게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다 무너졌습니다. 세상적인 소망이 다 끝났습니다. 그러나 내 아들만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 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리고 그 디모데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 많이 했겠습니까? 근데 어느 날 자기 자신들이 살고 있는 루스드라 땅에 사도 바울이 와서 5년 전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가정 속에 5년 동안의 침묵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할렐루야. 디모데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디모데는 5년 전에 복음을 받았을 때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겠지요. 근데 자기 앞에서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 끌려나가는 것을 디모데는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개죽음 당해서 끌려나가는 사도 바울을 직접 보았다니까요. 그러면 중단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에 대해서 소개할 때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라고 말합니다. 이 있으니라는 단어가 미완료형인데 한 번 제자가 되었다는 게 아닙니다. 그 5년 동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요. 그 말씀을 듣고 회심했어요. 그 후에 지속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그 위험한 루스드라 땅에서 디모데가 남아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으로 되었다고 나와 있죠. 그 칭찬받는다는 단어도 미완료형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칭찬받는 백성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 위험한 루스드라 땅에서 말이죠. 무엇이 디모데를 예수 믿는 제자로 5년 동안 살게 한 것입니까? 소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죠. 디모데도 야망의 산을 넘었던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그 모든 야망이 자기 외할아버지, 자기 아버지가 일찍 죽음으로 자기 어머니들이 다 과부가 되었습니다. 무너짐을 경험하게 되었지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소망의 산을 이제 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모든 핍박 속에서도 제자됨을 지키는 소명의 산을 디모데가 넘게 됩니다. 바로 그 루스드라에서 바울과 디모데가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냥 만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안에 우리 안락교회 1000명이 넘는 수많은 성도가 다니는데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과 예수님이 같은 사역자로 만나는 게 아닙니다. 야망의 산을 넘어 무너짐을 경험하고, 무너짐의 산을 넘어 소망을 경험하고, 소망의 산을 넘어 소명의 삶을, 산을 넘는 사람들이 루스드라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새해 원하는 것들이 있지요. 이 디모데 같은 열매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건 아무나 만나는 선물이 아닙니다. 반드시 네 번째 산이었던 소명의 산을 넘으셔야만 디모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디모데, 그 디모데도 야망의 산을 넘다가 무너짐을 경험하고, 무너짐의 산을 넘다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소망을 만나게 되고, 그 소망의 산을 넘어 그 핍박의 땅 루스드라에서 소명의 삶을 제자로서 살아가는 그 디모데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관계가 그런 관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그런 루스드라 땅에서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야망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은 무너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그 무너짐 너머에 여러분에게 또 하나 소망의 삶, 주님께서 여러분을 무명의 인생을 여러분 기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그 다음에 가지 않아도 되는 루스드라 땅에 소명을 주셔서 네 번째 아마누스 산맥을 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거들랑 가십시오. 그 네 번째 산까지 넘어서 가시면 그제서야 여러분이 원하기를, 여러분이 그토록 원했던 열매였던 디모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원했던 가정의 기도 제목을 바로 그 소명 너머의 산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필 새벽 새해를 출발하면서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편하게 그저 그저 지내는 인생이 아니라 이 네 가지 산을 넘어서 그 소명 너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디모데, 여러분의 기도했던 그 제목 열매를 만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새해 첫날에 성도가 넘어야 될 네 가지 산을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운의 꿈을 꿈고 야망의 산을 넘었지만 결국 다 무너졌습니다. 두 번째 넘을 때는 무너짐을 경험했고, 세 번째 넘을 때는 그래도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안디옥 교회 목회자로 초청받는 소망의 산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네 번째, 가지 않아도 되는 루스드라 땅에 소명을 받들고 소명의 산을 넘었습니다. 그 소명의 산을 넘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각 가정 안에도 원하는 열매들이 있습니다. 물질의 열매, 건강의 열매, 자녀의 열매, 수많은 열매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열매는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 네 가지 산을 넘어야만 그 소명의 산 너머에 열매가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라 하시면 믿음을 가지고 굳건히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